안녕하세요. 부동산 팩트브리핑의 현유하입니다. 이 시간의 목적은 단순합니다. 갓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사실부터 차근차근 정리하고 청취자 여러분이 당장 선택해야 할 현실적 방향을 명료하게 제시해드리는 것입니다. 의견은 뒤로 미루고 먼저 확인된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와 날짜를 분명히 하겠습니다. 최근 정부가 이른바 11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핵심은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주요 지역을 포함하는 대규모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조정대상지역과 투기과열지구의 광범위한 확장, 그리고 대출과 세제에 대한 향후 신호입니다. 발표 이후 시장은 즉시 반응했고 지정 직전 며칠 동안 계약과 문의가 폭증했습니다. 현장에서 체감되는 온도는 숫자보다 뜨거웠습니다. 지정 전날까지 계약금을 보내며 허가 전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이어졌고 다음 날부터는 허가가 전제된 실거주 매수만 가능한 질서로 바뀌었습니다. 이 전환은 행정문구 몇 줄로 끝나는 변화가 아니라 실제 행동과 선택의 규칙을 바꾸는 사건입니다. 현장 이야기를 들어보면 긴박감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지정 직전 며칠을 두고 시장에선 5날짜리 장마가 왔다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상담은 문의가 아니라 해결을 요구하는 요청이었고 가능한 선에서 매듭을 지어야 했습니다. 어제까지 구조했다는 말이 과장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만큼 촉박한 시간 안에 선택을 확정해야 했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허가 전 계약금 전송, 잔금 일정 조율, 실거주 요건을 충족하는 전입 계획까지 동시에 맞춰야 했습니다. 이 과정은 숫자보다 사람의 결심과 실행 속도를 시험합니다. 그렇다면 대책 이후 시장은 안정될까요? 이 질문은 언제나 반복되지만 답은 늘 조건부입니다. 불확실한 용어를 먼저 정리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안정은 상승폭이 줄어드는 상태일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의 안정은 하락 전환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정책 당국이 말하는 안정이라는 표현은 대개 급등 방지에 초점을 둡니다. 급등을 막겠다는 신호는 분명합니다. 다만 오르지 못하게 하겠다는 약속과 같지는 않습니다. 시장은 통제의 강도가 아닌 통제의 방식과 통로를 관찰합니다. 실제 매수 주체가 실거주로 재편된 지 시간이 꽤 지났고 이 축은 당장의 규제로 꺾이기 어렵습니다. 실거주 수요의 핵심은 생활의 필요이고 필요는 대출이나 허가의 문턱이 높아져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속도는 늦출 수 있어도 방향을 완전히 돌려 세우기는 어렵다는 뜻입니다. 이번 조치의 골격은 분명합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주요 구역에서 비실거주 목적의 신규 매입을 봉쇄해 자금 유입 경로를 차단하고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 확대로 대출을 세분화해 레버리지 접근을 좁힙니다. 허가구역에서는 원칙적으로 무주택 실거주 매수만 허용되고 1주택자는 처분 조건과 전입 의무가 붙습니다. 다주택자는 사실상 구매가 봉인됩니다. 이 프레임은 누가 무엇을 언제 살 수 있는지를 정책이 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시장에서 말하는 갭투자는 제도적으로 어려워졌고 임대 목적의 신규 매입은 도심에서 자리를 잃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두 갈래의 갈림길 앞에 섭니다. 규제가 덜한 곳으로 비켜설 것인가, 규제의 한복판으로 들어갈 것인가. 과거의 경험은 분명한 힌트를 남겼습니다.
규제가 시작될 때 한 걸음씩 외곽으로 물러서며 풍선 효과를 쫓던 움직임은 최종적으로는 다시 중심으로 되돌아오는 비용을 치르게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규제의 벽 안으로 진입한 선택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대가로 입지 프리미엄을 축적해왔습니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규제의 목적은 속도 조절이지 가치 축적의 역전이 아닙니다. 이 말은 곧 여력이 닿는다면 규제구역의 핵심 입지에서 실거주 능력을 갖추는 편이 결과적으로 합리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모두에게 같은 조건이 허락되는 것은 아닙니다. 허가가 필요해졌고 대출은 더욱 촘촘해졌으며 세제는 앞으로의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더 단단한 결심을 요구합니다. 지방에 거주하는 분들이 서울로의 진입을 고민한다면 전입을 전제로 한 계획 자체를 삶의 재배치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출퇴근의 경로, 가족의 생활 반경, 자녀 교육의 동선까지 함께 바꿔야 합니다. 지방의 자산을 먼저 처분하고 올라오느냐, 잔금 일정을 길게 잡아 시간차를 활용하느냐는 각자의 위험 선호도와 현금 흐름에 따라 다르게 설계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과거보다 확실한 현금화와 보수적인 잔금 계획이 중요해졌다는 점만은 같습니다. 불확실한 가정을 남겨둔 채로 두 배의 리스크를 지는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늘 틈을 찾습니다. 상업지역 내 주거형 상품이나 일부 주상복합처럼 허가 적용의 경계에 놓인 물건을 탐색하는 움직임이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상품의 구조와 용도 지역에 따라 허가의 영향이 다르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틈은 길이 짧고 경쟁이 치열합니다. 규정 해석의 오차나 전입 요건의 누락이 계약 전체를 흔들 수도 있습니다. 틈새는 전략이 될 수 있지만 기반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본 전략은 여전히 명확합니다. 실거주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입지에서 지속 가능한 보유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규모로 진입하는 것입니다. 이번 대책을 평가하라는 질문에는 두 가지 층위의 답이 필요합니다. 범위는 이례적으로 넓고 강도는 충분히 높습니다. 풍선 효과를 사전에 차단하겠다는 의지가 읽힙니다. 시장의 관성으로 보면 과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선택이 나온 배경에는 단기간 급등의 상응과 다수의 공정감에 대한 정치적 고려가 놓여 있습니다. 정책은 시장에서 의도와 다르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허가로 매수를 막을 수 있어도 보유를 흔드는 일은 또 다른 차원의 반발을 부릅니다. 그래서 당장은 매매 시장의 속도가 둔화되더라도 임대 시장에서의 파급은 오히려 커질 수 있습니다. 전세가 축소되고 월세 비중이 커지는 방향은 이미 이전부터 진행 중이었습니다. 허가가 임대 목적 매수를 막으면 도심의 공급 측면은 더 쪼그라듭니다. 월세의 강세는 자연스러운 귀결입니다. 전세 가격은 통계적으로 안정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이유가 사라짐이라면 체감은 전혀 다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세금 문제는 민감하지만 피해갈 수 없습니다. 당장은 선거 일정이 변수로 작동하겠지만 보유세 체계에 손을 대려는 움직임이 완전히 접혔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공시가격 현실화, 누진 구조의 조정 등은 방향의 문제일 뿐 언제 열릴지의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고가 주택을 중심으로 보유 비용을 현실화하는 신호가 반복된다면 은퇴자나 고정소득 비중이 높은 가구는 체감 난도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공포가 아니라 가계 재무의 재구성입니다. 예산선에서의 입지 선택, 추가 레버리지 자제, 보유 비용을 상쇄할 현금 흐름의 보강이라는 세 가지 원칙은 앞으로 더 무거운 의미를 갖게 됩니다. 가능하다면 보유세를 연간 현금 흐름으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체급을 조절해야 합니다. 시장에서 말하는 똘똘한 한 채가 단지 입지를 뜻하는 시대는 점점 끝나가고 있습니다. 똘똘함의 핵심은 버틸 수 있는가입니다. 도시의 미래를 논할 때 자주 등장하는 비교 사례가 있습니다. 뉴욕, 도쿄, 홍콩, 파리가 그렇습니다. 이들 도시는 서로 다르고 배경도 다르지만 공통의 조각이 있습니다. 중심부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재생산되고 소득과 교육, 문화의 축이 중심부에 몰리는 구조입니다. 서울도 같은 축을 타고 있습니다. 양극화는 더 선명해졌고 같은 자치구 안에서도 상품과 연식, 학군과 생활 인프라에 따라 미세하게 층이 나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메인스트림에 진입하는 것이 시간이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나의 체급과 소득 흐름에 맞춰 버틸 수 있는 중심부를 확보하느냐, 아니면 생활의 질이 담보되는 준중심부에서 규모를 키워가느냐입니다. 어느 쪽이든 전제는 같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보유 비용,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통근과 생활의 동선, 내가 원하는 교육과 커뮤니티의 환경을 한꺼번에 놓고 판단해야 합니다. 어느 하나를 과도하게 희생하면 비용은 다른 이름으로 돌아옵니다. 재개발과 재건축은 슬럼화의 반대편에 있는 도구입니다. 다만 속도와 순서는 도시마다 다릅니다. 서울 도심은 살아날 수 있는 에너지가 풍부합니다. 산업과 서비스, 문화의 축이 한 곳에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변두리나 지방의 경우는 사정이 다릅니다. 동일한 해법을 적용하면 실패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일기 신도시처럼 세대 교체가 필요한 지역은 주거의 기능과 생활 인프라의 체급을 함께 바꿀 설계를 요구합니다. 도시는 집의 재료만 바꾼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학교, 병원, 공원, 일자리 연결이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이 점을 놓치면 단기의 가격은 오를 수 있어도 장기의 체력은 약해집니다. 이 시점에서 많이 받는 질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규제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이 답이냐는 물음이 가장 많습니다. 답은 한 문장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규제가 덜한 곳은 처음에 보기 좋은 가격과 넉넉한 대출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나 마지막은 다시 규제로 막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심으로 되돌아오려면 더 큰 비용을 치르게 됩니다. 반대로 규제의 한복판은 불편하고 까다롭습니다. 허가를 받아야 하고 전입을 해야 하며 처분 조건을 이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의 끝은 대개 더 단단한 자산 구조입니다. 이 두 길 중 어느 쪽이 나에게 맞는지는 결국 현금 흐름과 가족의 동선, 직장의 위치가 정합니다. 정답은 지도 위가 아니라 각자의 가계부와 일정표 위에 있습니다. 다음은 놓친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지정 직전에 매수하지 못해 아쉬운 분들이 많습니다. 기회는 떠났고 지금은 허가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가장 위험한 선택은 조급함입니다. 조급함은 낡은 상품을 급히 붙잡게 하고 불리한 조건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대신 순서를 되돌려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내년과 내후년까지 가계 현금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표로 만들고 보유세와 관리비, 이사 비용을 포함한 총 보유 비용을 추정합니다. 둘째, 전입이 가능한 시점과 직장, 자녀 교육의 동선을 동시에 맞출 수 있는 지역을 좁힙니다. 셋째, 허가 요건과 대출 가능 범위를 맞춘 뒤 잔금 일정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습니다. 이 과정까지 끝나면 물건은 오히려 차분하게 보입니다. 반대로 이 순서를 거꾸로 하면 물건이 먼저고 삶이 나중이 되어버립니다. 그때부터 문제는 연쇄적으로 튀어오릅니다. 전세 시장에 대한 우려도 큽니다. 전세가 사라지면 전세금이 내려가서 서민에게 좋지 않겠느냐는 질문이 있습니다. 숫자만 보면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세의 축소는 전세 가격의 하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월세의 확대가 동반되고 월세의 체감 부담은 월급에서 바로 빠져나갑니다. 월세의 점프는 소비의 축을 눌러버립니다. 생활의 질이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전세 대신 월세를 제도적으로 낮출 수 있느냐가 질문이 됩니다. 도심에서 관리 가능한 해법은 제한적입니다. 임대인의 동기를 제도적으로 억누르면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공공임대의 물량과 위치, 그리고 민간임대 유인을 동시에 설계해야 합니다. 단기에 가능한 것은 세입자의 이동 비용을 낮추는 행정의 단순화와 월세 세액공제의 체감 수준을 늘리는 정도입니다. 큰 흐름은 바뀌지 않습니다. 도심 중심부의 월세는 오를 여지가 많습니다. 이 흐름을 인정하면 선택이 선명해집니다. 보유를 원한다면 현금 흐름을, 거주를 원한다면 동선을 우선순위에 놓아야 합니다. 선거와 세금의 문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세금은 투표 이전에는 미룰 수 있어도 투표 이후에는 현실이 됩니다. 지켜본 바로는 특정인의 보유세가 상징처럼 언급되곤 합니다. 그러나 상징은 상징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가계의 숫자입니다. 소득이 끊기면 보유세는 심리의 벽이 아니라 생계의 벽이 됩니다. 그래서 은퇴 시점을 뒤로 미루거나 은퇴 이후에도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구조를 갖추려는 시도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부동산과 주식 혹은 사업의 조합이 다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레버리지의 양이 아니라 현금 흐름의 질입니다. 빠르게 빚을 내어 빠르게 자산을 바꾸는 방식은 허가와 대출의 그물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느리더라도 꾸준한 현금 흐름은 불확실한 제도와 변덕의 파고를 견디게 해줍니다. 이 대목에서 도시의 커뮤니티 이야기를 한 줄 덧붙이겠습니다. 한 동네 안에서 비슷한 소득, 비슷한 생활 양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현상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교통과 학군, 상업시설이 그 경계를 굳히고 안전의 비용이 그 경계의 두께를 더합니다. 그 결과는 때로 차갑습니다. 다른 선택을 한 이웃을 단체 대화방에서 조용히 제외하는 작은 장면이 도시 단위에서는 특정 집단을 특정 지역으로 밀어내는 큰 장면으로 반복됩니다.
이 흐름은 쉽게 거슬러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은 냉정한 현실인식과 동시에 자신에게 맞는 공동체의 크기와 밀도를 설계하는 일입니다. 중심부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내 생활과 소득, 그리고 자녀의 성장 곡선이 무리 없이 이어질 수 있는 구조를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결론을 향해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대책은 시장의 속도를 누르고 투기성 수요의 통로를 좁히려는 의지가 담겼습니다. 그 결과로 실거주는 더 중요해졌고 허가와 전입이라는 통제는 생활의 변수로 변했습니다. 대출은 더 세밀해졌고 세제는 앞으로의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전세는 줄고 월세는 커지며 중심부의 가치축은 유지됩니다. 규제 바깥으로 도망치기보다 규제 안에서 버틸 수 있는 체급을 갖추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비용이 덜 들 수 있습니다. 선택의 원칙은 단순합니다. 분할로 접근하고 현금 비중을 지키며 레버리지는 자제합니다. 손절 혹은 유예의 기준은 사전에 정합니다. 과거의 성과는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정책은 속도를 늦출 뿐이고 방향은 데이터가 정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은 특정 지역이나 특정 상품을 권유하기 위해 준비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사실을 먼저 정리했고 의견은 뒤로 배치했습니다. 각자의 생활과 숫자에 맞추어 각자의 속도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팩트브리핑 진행자 현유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사실 먼저, 의견은 나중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